죄송합니다. 이거 바쁘신데 저희가 이렇게 갑자기 저희도 이제 얘기를 못 듣고 갑자기 이렇게 오게 돼서 일단 저희가 아, 요거를 준비된 대로 예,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SBS 관계자외 출입금지 팀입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자, 저희 프로그램은요, 그동안 방송에 공개되지 않았던 금지 구역을 찾아가 베일에 쌓여있던 곳들을 공개하고 그곳에 계신 분들을 만나 진솔한 이야기를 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일월 파일럿 방송 이후 정규 편성을 받아 시청자분들과 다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진정으로 궁금해하시는 출입 금지 구역은 어딜까? 무엇을 보여드려야 될까? 시청자분들을 진정으로 만족시킬 수 있을까? 치열하게 고민하며 저희가 직접 발로 뛰고 있습니다. 그 어느 프로그램보다 진정성을 담아 진부하지 않게 심도 있는 방송을 보여드리겠습니다.